지난 일월 오일 H N S 통운에서 하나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바로 문로지스 관련 네. 영상이었죠. 저도 이 자리에 있지만 지입 사기를 당한 사람이거든요 라는 표현을 하셨어요.
그 거, 거짓말이거든요. 이분은 소송까지만 했지 저희 대표님은 무혐의 판결을 받으셨어요. 그럼 패소하신 거 아닌가요? 이분이 이제 이런 소송을 진행하시면서 중간에 이런 거를 하셨어요. 고소취하서.
이 취하서가 진행하신 분인 거죠?
네네, 그분, 영상 찍으시는 그분이 쓰신 거죠? 이제 진술서가 있어요.
고소장 내용은 사실이 아닙니다 라고 하셨고요. H N S 통운 대표에게, 사장에게 명예훼손이나 무고죄 처벌받으면 어떻게 하냐고 하니까 사장은 벌금 오십만 원 정도 나올 테니 자신이 내주겠다고 했으며, 아, 이건 아. 놀라운데요. 운송사업 허가증 얘기를 해주셨어요. 그렇죠? 그럼 사업자 등록증하고 운송허가증을 좀 볼까요?
자, 여기 있습니다.
요거네요, 바로.
네.
근데 여기 영상에 따르면 문로지스는 그게 없다고 하셨어요.
없다. 허위사실 유포죠. 또 우리가 여기를 뭐 월세를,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깔세 뭐 그런 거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. 저거 뭐냐? 저 계약서가 도대체 뭐냐? 그래서 다 웃었어요.
사문서 위조인가요?
어떻게 이런 영상, 거짓된 영상을 찍으실 수 있을, 있을까?
네.
안타까워요. 정말로.
네, 이 내용은 문로지스의 공식 입장이고요. 현재 법적 진행 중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.
저희 문로지스는 선처 없이 법적으로 강력하고 엄중하게 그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.